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아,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창규 삼성자산운용 ETF 컨설팅 본부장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뭐 한 두 번에 걸쳐서 좀 ETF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좀 채권 ETF 투자하기 이렇게 주제를 정하긴 했는데, 그 얘기하기 전에 일단 올해 ETF 시장의 전반적인 트렌드 얘기부터 좀 해보죠.
네. 네. 네, 제가 방 박사님을 처음 뵀을 때만 해도 아마 뭐 채권이나 이런 ETF 얘기는 안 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테마 이티에프의 전성시대였고요.
음.
테마라고 얘기한다면 우리가 전통적 산업 분류에서 분류할 수 없는 새로운 트렌드를 테마라고 불리우는데, 뭐 메타버스 같은 게 대표적인 테마였죠.
네. 음.
테마 같은 경우에는 딱 한 가지 명제가 필요합니다.
음.
장이 좋아야 된다.
음. 음.
장이 좋아야 된다라는 명제. 왜냐하면 테마라는 것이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가는 그 섹터다 보니까 시장이 좀 안 좋아지면은 시장보다 더 많이 부러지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테마 ETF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좀 싸늘하게 주식시장이 식으면서 채권 시장이 식으면서 좀 테마와 관련된 얘기는 상품들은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오히려 시장이 좀 어려우니까 좀 방어적인 성격의 이티에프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네. 음.
대표적인 게 티디에프, Target Date Fund라고 해서 주식과 채권을 자신의 은퇴 시기에 맞춰서 자동적으로 배분해주는 그런 형태의 이티에프가 상장을 했고요.
네. 타겟 데이트, 네, 데이트 펀드. 네. 음. 네. 음.
그리고 다양한 채권 이티에프가 상장을 했습니다.
네.
채권 ETF 그러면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단번에 느낌이 오진 않으시겠지만, 채권은 일단 만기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채권이냐, 뭐 당연히 국가가 보증하는 국고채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은 두드러지지만 채권 수익률은 조금 떨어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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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렇지만 최근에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회사채들, 회사채는 등급에 따라서 쿠폰의 수익률이 달라지겠지만, 어, 회사채 등급이 좀 우량한 뭐 더블 에이라든지 뭐 그 정도 이상 되는 회사채들도 최근에 쿠폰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음. 네.
그래서 최근에는 다양한 채권 이티에프들을 내기 시작했고요.
음.
채권 이티에프를 내다 보니까 사람들이 한 가지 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혼란이요? 네.
어떤 혼란을 겪고 있냐면, 채권이라는 게 만기가 있거든요. 내가 일종의 방 박사님한테 돈을 빌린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만기가 있는데, 채권 이티에프는 만기가 삼십 년 남은, 만기가 십 년 남은 채권들로만 계속 구성을 하다 보니까 십 년이 지났는데도 손실이 날 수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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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냐하면 항상 채권 이티에프는 그, 그 채권 이티에프에 적혀있는 그 숫자만큼의 만기가 남아있는 채권들로 계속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다 보니까 만기가 됐는데 어?
예, 예, 예. 음.
삼 퍼센트 준다면서요?
음.
사 퍼센트 준다면서요? 왜 삼 퍼센트 안 줘요? 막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만기가 있는 채권 이티에프를 만들어내자라고 해서 만기 매칭 채권 이티에프라는 것이 요번에 새로운 규정 변경에 따라서 어, 상장할 예정입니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일단 그 ETF 하면 보통 주식 투자할 때 쓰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채권에 대해서 ETF 투자가 가능하다.
네. 네, 그만큼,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주식에서 많이 물리기도 하셨고 손실도 많이 보셨고 또 시장도 어렵다 보니까 좀 약간 방어적인 성격인 채권 쪽으로 옮겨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이해가 되는 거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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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헷갈리는 게 방금 말씀하셨듯이 그냥 채권 투자하면 삼 년 만기가 있어가지고 삼 년 되면 원금하고 이자 돌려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채권 이티에프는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어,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이제 매매를 하면 매매하다가 이제 손실하니까 이 채권 이티에프가 좀 마이너스 날 때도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렇죠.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걸 좀 막, 막기 위해서 새로운 형태의 이제 채권 이티에프들이 나오고 있다 최근에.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게 이제 만기 매칭형 채권 ETF, ETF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아, 일단 이제 채권 직접 투자하고 채권 ETF 차이 그거 한번 점검하고 넘어가죠.
채권 ETF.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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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채권이라는 것은 방금 뭐 답을 많이 주셨는데요.
음.
채권은 만기가 있습니다.
음.
만기가 있고요. 쿠폰 수익률이라고 해서 그 채권을 보유했을 때 만기 때 이자와 원금, 이자와 그 쿠폰 이자와 원금을 더해서 돌려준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채권의 개념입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렇다면 그 채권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쿠폰 수익률이 달라지게 돼 있는데요.
네.
회사채의 예를 들면 회사채 중에서 우량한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그런 회사의 회사채는 당연히 살려고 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 뿐더러 또 우량하기 때문에 이 회사가 부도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쿠폰 수익률은 좀 낮게 형성이 됩니다.
음. 네. 음. 음.
그렇지만 최근에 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좀 위험한 등급의 회사채들은 당연히 이 회사가 부도날 경우에는 내가 경우에 따라서는 원금을 못 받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높은 수익률의 쿠폰 수익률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음. 네. 음. 네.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돈을 빌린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음.
돈을 빌려, 빌린 그 주체는 아무래도 그 자금 조달이 필요한 회사들이 될 수가 있고요.
음. 네. 예.
그리고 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류하시면 됩니다.
음.
국가가 발행한 채권, 이런 것들은 국공채라고 부르고요.
음. 국채 뭐 이런 거.
그리고 금융회사가 발행한 채권은 금융채, 뭐 그리고 뭐 산업은행이 발행한 채권은 산업은행채, 그리고 한전과 같은 일종의 약간 특수 공사 성격을 갖고 있는 회사가 발생한, 발행한 채권은 한전채라고 불리웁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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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기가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이상 만기 때 처음에 제시한 쿠폰과 원금을 돌려받는 그런 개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음.
채권 ETF, 만기가 없는, 만기가 없는 채권 이티에프는 국공채 삼 년, 국공채 십 년, 국공채 삼십 년 요렇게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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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ETF 이름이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그렇게, 예, 예.
예.
그러면 국공채 삼 년이라는 것은 삼 년 후에 만기가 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만기가 삼 년 정도 남은, 저희는 duration이라고 표현하는데 duration이 삼 년 정도 남은 채권으로 항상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겁니다.
음. 음. 예. 음. 네. 네.
즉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는 딱 삼 년으로 끊진 않습니다.
음.
삼 년 육 개월, 삼 년 이 개월, 뭐, 뭐 이 년 팔 개월 요 정도 남은 채권들을 묶어가지고 duration을 만들게 되고요.
음. 네. 음.
그 duration을 삼 년 정도로 유지를 하게 되고요.
예. 음.
duration이 짧게 되면은 그 짧아진 duration에 해당되는 채권을 팔아버리고 좀 더 긴 채권을 사가지고 또 삼 년을 만드는 그런 개념입니다.
음. 음, 음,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삼 년이 돼도 그 쿠폰 수익률이 보장된다라는 확신이 없습니다.
음. 네. 음. 음.
무슨 말이냐면 금리가 올라가는 구간이냐 금리가 떨어지는 구간이냐에 따라서 삼 년 됐는데 쿠폰 수익률 플러스 뭐 원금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금리가 좀 지금처럼 금리가 약간 올라간다, 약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럴 때에는 그 좀 만기가 긴 채권보다는 만기가 좀 짧은 금리 영향을 덜 받는 채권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데, 최근에 재밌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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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뭐 재밌는 현상이요? 예.
삼십 년짜리 채권이 거래가 많이 되고 있어요.
음. 음, 음.
삼십 년이라는 것은 만기가 duration이 삼십 년 남은 채권들로 구성된 거기 때문에 금리가 조금만 올라도 삼십 년 동안 내가 돌려받아야 되니까 금리가 조금만 올라도 그 채권, 그 ETF 가격은 뚝 떨어집니다.
네. 음. 네. 네. 예, 예.
반대로 얘기하면 금리가 조금만 떨어져도 그 ETF 가격은 확 올라갑니다.
음. 음. 확 올라요? 예. 음.
예, 그걸 duration 민감도라고 불리우는데 삼십 년짜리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은, 아, 지금 금리가 오를 만큼 올랐다.
음. 음.
야, 여기서 더 올라봤자 뭐 얼마나 더 오르겠냐.
음.
그리고 금리가 이제 조금만 조정을 받게 되면 나는 그 금리 조금 조정받은 거에 따른 반사 이익을 극대화하겠다.
네.
이런 심리들이 최근에 채권 ETF 시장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음. 아, 일단 그래서 채권형 이티에프는 이렇게 그 안에서 이제, 아, 그 비슷한 기간을 가진 그 뭐 채권들을 사고 팔아가지고 이제, 에, 뭐 수익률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이제 만기 매칭형 이티에프란 게, 채권 이티에프란 게 나왔다고 그랬는데 이건 어떤 컨셉이에요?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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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채권 이티에프의 가장 큰 한계라고 뭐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는, 만기까지 나는 보유할 거예요.
음.
나는 만기까지 보유해서 만기 때 그냥 원금이랑 쿠폰 이자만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나는 심플하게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는 수요를 이티에프에서 담아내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래서 ETF 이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저희 코덱스 ETF 같은 경우에는 코덱스 이십삼 마이너스 십이 국고채 액티브 ETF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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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써 있는 게 소위 만기 매칭형 이티에프라는 거죠.
네, 어렵죠, 어렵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코덱스는 저희 삼성자산의 ETF 브랜드고요.
음. 네.
이십삼 다시 십이라는 것은 지금이 몇 년도죠?
음.
이십이 년도죠?
네.
이십이 년 지금 십일월이지 않습니까?
음.
이십삼 년 십이월에 만기가 되는 국고채, 아, 국고채를 담고 있는 액티브 이티에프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이 이십이 년 십일월이고 아마 뭐 십일월 중에 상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그렇다면 만기가 대충 한 일 년 정도 되는 국고채를 담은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다.
네. 음. 음. 음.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뭘 보셔야 되냐면 두 가지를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아마 회사마다 뭐 브랜드는 다를 거니까 그건 차치하고요.
예. 네. 음.
이십삼 다시 십이, 이십사 다시 십이, 뭐 삼십이 다시 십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거든요.
음. 음. 뭐 그런 식으로 나오겠죠? 예.
그러면 삼십이 다시 십이 그러면 몇 년짜리죠? <laughs>
음. 지금이 이십이, 십 년짜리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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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십 년짜리입니다. 아, 얘는 십 년 만기가 있는 만기 매칭형 이티에프구나.
음.
이십사, 이십삼 다시 십이.
음.
아, 그러면 일 년짜리 만기 매칭, 예, 만기 매칭 이티에프구나.
일 년 남았구나. 예, 예.
이십사 다시 십이. 아, 이 년짜리 남은 만기 매칭 이티에프구나.
음.
요렇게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예. 음.
두 번째 가운데 들어가 있는 글자, 국고채.
음.
그리고 참고로 저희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은행채도 상품을 낼 예정인데 은행채, 그리고 또 회사채, 이런 식으로 담고 있는 채권의 종류가 그 숫자 다음에 명시되어 있으니까 그거까지 반드시 뜯어보셔야 돼요.
네. 예, 예. 음. 음. 네. 음. 어, 지금 뭐 삼성 말고 딴 데서도 나오는 거죠, 이게?
네네네. 다른 회사에서도 나오고요.
예. 음.
대충 말씀드리면 삼성은 국고채와 은행채.
음. 네.
국고채와 은행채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딱 하나예요. 만기 매칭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첫 번째, 그 대상물이 좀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채권이 바로 국고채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많이 거래되는 채권이 은행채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유동성이 좀 풍부한 국고채와 은행채를 타겟으로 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좀 단점이 있어요.
음.
쿠폰이 좀 낮아요.
음. 그러니까 수익률 좀 낮을 수 있다.
예.
아.
예, 그러면 수익률을 좀 나는, 아, 이 정도 갖고 만족 못해. 난 수익률을 좀 높, 높여줬으면 좋겠어.
음. 네.
그러면 회사채를 넣으면 되겠죠.
음, 음.
뭐 물론 캐피탈채, 카드채 이런 걸 넣어도 되지만 그 캐피탈채나 카드채는 뭐 시장 유동성이라고 얘기하는 채권의 발행 물량이라든지 유통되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좀 상품화하기가 좀 껄끄러워서 아마 다른 회사들은 회사채를 좀 타겟으로 넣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회사채는 요거 하나만 딱 기억을 해주세요.
예.
회사채는 rating이 있습니다.
음.
Rating. 이 회사, 이 회, 이 회사가 A냐, B냐, A도 더블 A냐, 아마 신용등급이죠.
네. 신용등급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아마 타 회사에서는 뭐 회-, 신용등급이 너무 낮다는 얘기는 쿠폰은 좀 많이 줄지언정 디폴트, 즉 부도가 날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싱글 A나 더블 A 이상급으로만 되는 회사만 담아서 아마 타, 그 타사 상품은 회사채 갈로 열고 A 마이너 이상 또는 회사채 갈로 열고 더블 A 마이너 이상 이렇게 rating이 붙어 있을 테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예. 음. 그런 걸 비교하면서 이제 선택을 하면 되겠는데, 그럼 만기 매칭형 ETF 이것도 그냥 채권 이티에프처럼 기존 이티에프처럼 그냥 수수료 사구 팔구 이럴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일단은 이티에프의 가장 큰 장점은 사고 팔 수 있다라는 거니까.
음. 음.
근데 채권 같은 경우에는 사고 팔 수 있습니다.
네.
그치만 내가 원하는 순간 원하는 가격에 쉽게 사고 팔 수가 없어요.
음.
채권은 그래서 뭐 저희가 뭐 장내 매매, 장외 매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불리우는데, 아무래도 채권은 우리 같은 좀 개인 투자자들은 원하는 수량만큼 사기도 좀 어렵고, 또 원하는 수량을 샀다고 하더라도 내가 만기되기 전에 원활하게 시장에서 팔기가 좀 어려워요.
네. 네. 음.
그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만기 매칭 이티에프는 상장돼서 거래되는 채권 이티에프니까 뭐 자유롭게 뭐 유동성, 뭐 회사마다 유동성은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음. 네.
그렇지만 거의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사고 팔기 싫어요, 나는 만기까지 갖고 있어요.
음.
그럼 만기가 됐을 때 그 채권 이-, 그 만기 매칭 이티에프의 쿠폰 수익률과 원금을 돌려서 투자자한테 돌려주기 때문에 그 채권, 그 매매가 좀 불편하다라는 채권의 단점, 그리고 또 만기가 없어서 좀 뭐 만기가 됐을 때 확정 이자를 받고 싶어하는 그런 수요를 일거양득 한 방에 해결한 것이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의 어, 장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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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아, 그럼 이 만기 매칭형 ETF 어떻게 투자를 하면 돼요?
네.
투자 전략이랄까? 예.
네, 예.
예.
첫 번째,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봐야 돼요.
음. 음.
어떤 사람? 나는 진득하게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냐, 만기까지.
음.
아니면 나는 그냥 도중에 사고 파는 사람이냐, 그걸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음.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아무래도 채권 이티에프니까 금리에 대한 전망을 조금은 하셔야 돼요.
음.
금리, 금리가 좀 올라갈 것 같냐, 또는 금리가 좀 떨어질 것 같냐, 아니면 금리가 크게 올라갈 것 같냐, 금리가 크게 떨어질 것 같냐.
음. 예. 음.
금리가 크게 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투자자분이 계시면은 만기 매칭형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좀 duration이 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짜리 이런 채권 ETF, 예, 통상적인, 예, 채권 이티에프를 하셔야 되고요.
음. 삼십 년짜리 그냥 통상 ETF, 통상적인 채권 ETF. 예.
채-, 금리가 많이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네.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금리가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채권 이티에프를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아니면 초단기 채권 ETF, 뭐 케이유에프알이라든지 뭐 씨디금리라든지 요 초단기 채권 이티에프만 하셔야 되는데 그냥 은행 파킹 통장이 더 낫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래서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를 하시려는 분들은 첫 번째, 좀 만기까지 기다릴 수 있는 좀 진득한 분이셔야 된다.
네. 음.
두 번째, 금리가 크게 움직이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아무래도 가장 큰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금리가 좀 움직이거나 좀 움직일, 움직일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 만기 매칭형 이티에프라고 하더라도 금리에 따라서 가격 변화가 좀 생길 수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고 투자 전략을 짜셔야 된다.
네. 음.
저라면은 음, 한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인데 금리가 조금 떨어질 것 같아.
음.
예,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면은 저희 국고채 이티에프가 만기 매칭 이티에프가 한 사 퍼센트 정도 나올 거거든요.
네.
그렇지만 아직 금리 인상 리스크는 좀 남아 있어.
네.
이럴 경우에는 이 만기 매칭형 채권 ETF 가격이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어요.
음.
평가를 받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때 아마 좀, 좀 그 만기 매칭형 ETF 사셔가지고 만기까지 보유하시는 그런 전략을 짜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사 퍼센트보다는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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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만기까지 갖고 있으면 그 금리는 음, 저기 얻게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예.
아, 뭐 일단 요, 요, 요즘 요 정도 해가지고 만기 매칭형 ETF 얘기를 좀 음, 마무리 해보고요.
네네네네네.
또 어, 국내 증시에 상장된 글로벌 채권 ETF 이런 것들도 있나요?
네. 네, 아무래도 미국이 가장 많고요.
예. 예.
그래서 미국도 똑같습니다.
음.
회사채냐, 뭐 국공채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는데요.
네.
최근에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는 미국 채권 이티에프는 울트라라는 이름이 붙은, 네, 미국은 울, 보통 이제 울트라 그러면은 레버리지를 울트라라고 많이 하시는데 채권 시장에서는 울트라 그러면 그만큼 만기가 길다.
울트라. 예. 음. 네. 아, 만기 길다는 뜻이에요, 울트라가 여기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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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최근에 삼십 년 울트라 채권, 미국 채권 이티에프들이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는데 논리는 똑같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논리는 미국도 이제, 아, 뭐 최근에 또 씨피아이가, 예, 시, 예, 예, 씨피아이가 좀 떨어지면서 거래가 급증했는데, 아, 이제 인플레이션 압력 거의 뭐 소멸되어 가는 거, 인플레이션 압력 이제 세지지 않을 거야.
음. 이제 금리가 거의 꼭지를 칠 거다 뭐 이런 생각이군요. 예. 음. 음.
그러면 이제 금리 더 이상 못 올릴 거지. 금리 못 올리면 금리를 이제 낮출 텐데, 금리 낮출 때 가장 강력하게 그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좀 만기가 긴 미국 채권 ETF 쪽으로 좀 수요가 몰리고 있고요.
네. 음. 네.
참고로 미국 채권 이티에프가 만기마다 조금씩 있고요. 그리고 아세아 또 채권 이티에프가 또 상장되어 있으니까 아마 좀 채권 이티에프가 좀 생소하셔서 많이 못 보셨, 못 보셨을 텐데, 미국 그리고 뭐 아세아 뭐 그리고 뭐 미국 회사채 뭐 이 정도는 어, 국내에도 상장되어 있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연금 계좌에서 ETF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연금 계좌에서 이 채권형 이티에프도 당연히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네네네. 네네네.
에, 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연금 계좌에서 투, 투자하시는 분들이 궁금한 게 금리가 높아지니까 여기 연금 계좌에 정기예금을 넣- 넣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정기예금하고 채권 ETF 뭘 넣어야 되냐, 뭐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네네네. 네. 네.
이, 이런 분들한테 좀 조언을 좀 해주시죠.
네.
예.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예, 예, 예.
제가 바로 그 사람이고요. 제가 고금리를 주는 채권 ETF, 아니, 정기예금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음.
아, 제가 계속 가입, 판매, 가입, 판매, 자, 가입, 판매, 재가입 계속 이걸 반복하고 있습니다.
음. 음.
왜 그러냐면 정기예금은 딱 들어가는 시점에 이자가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고정되죠.
근데 금리가 계속 올라지 않습니까?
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처음 들어갔던 정기예금을 찾아봤더니 삼 점 칠이었어요.
음. 음.
삼 점 칠, 어? 사가 넘었네?
음.
해지, 재가입, 사.
음.
어?
음.
사가를 가입했더니 또 사 점 오가 나왔더라고요.
음. 음.
해지, 사 점 오로 재가입.
음.
또 사 점 오가 가입하고 나니까 또 오가 나왔더라고요.
네. 음.
또 오 해지하고 오 재가입.
네.
제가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음.
이걸 한 방에 해결해 주는 게 채권 이티에프죠.
음.
채권 이티에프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가격이 떨어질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떨어진 가격에 사게 되면 금리가 올라간 만큼이 더 확보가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좀 금리가 좀 계속 올라가는 인상기다.
음.
그럴 때는 채권 이티에프를 좀 분할해서 사시는 전략이 낫고, 아, 이 정도면은 나 만족해.
네. 네.
나 오 퍼센트 정기예금 이 정도면 만족해.
음.
육 퍼센트 나오더라도 나 해지 안 할 거야. 이런 분들은 이제 그냥 오 퍼센트 정기예금 들어가시는 게 좋다.
음. 음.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또 하나 이제 채권 ETF 이슈 하나가 이제 앞으로 좀 나올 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 채권을 뭐 이렇게 혼합해가지고 단일 종목 ETF 뭐 이런 게 나온다고 그러는데 요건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그렇죠. 예, 제가 이제 국내 이티에프의 트렌드가 과거에는, 뭐 과거도 아닙니다.
예. 음. 음.
작년까지만 해도 하이 베타라고 불리우는 테마형 중심으로 형성이 됐었는데요.
예.
주식시장이 힘들어지고 채권시장이 힘들어지고, 채권시장이 힘들어졌다는 얘기는 그만큼 금리가 올라갔다는 얘기고요. 금리가 올라갔다는 얘기는 그 고금리에 대한 매력도가 높아졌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뭐 정기예금도 마찬가지로 설명을 드렸었고 채권 이티에프도 설명을 드린 배경이 되는 건데, 근데 또 항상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또 주식에 대한 믿음이 남아있거든요.
네. 음.
아, 그렇다면 주식도 담고 채권도 담는 이런 이티에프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이걸 저희는 채권 혼합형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주식에서 좀, 야, 나는 주식을 이것도 담고 이것도 담고 이것도 담고 하니까 싫어.
네.
나는 그냥 한 종목만 담아줬으면 좋겠어.
음. 음.
그래서 단일 종목 한 종목을 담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채권을 담는 단일 종목형, 정확하게는 채권 혼합형 이티에프가 조만간 상장할 예정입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회사마다 이것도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나왔어요.
예. 음.
저희 삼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삼성이니까 우리나라 대표하는 종목이 뭡니까?
음. 음. 네. 삼성전자네요.
삼성전자 하나 담고 삼십 퍼센트, 나머지는 채권 담는 삼성전자 단일 종목형 채권 이티에프가 나올 예정이고요.
예. 음. 예.
그리고 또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미국 기업이 뭘까요?
음. 애플?
맞습니다.
테슬라? 뭐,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네, 테슬라 채권 혼합, 애플 채권 혼합.
음. 예.
그리고 아이, 제가 단일 종목은 좀 뭐 담기 좀 그렇지 않냐라고 말씀드렸지만 또 한국 사람들이 짬짜면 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나 짬뽕도 먹고 싶고 짜장면도 먹고 싶어.
<laughs> 예.
그러면 짬뽕도 담고 짜장면도 담고 테슬라, 애플, 뭐 엔비디아 그래서 다 다섯 개 종목 정도 담고 나머지 채권 담은 다섯 개 종목 top five 채권 혼합 요 정도까지 나올 예정이니까 아마 연금 계좌에서는 종목 투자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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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이티에프는 이티에프지만 거의 개별 종목을 담은 거랑 진배 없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예.
그래서 연금 계좌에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자, 오늘 이제 채권 ETF 투자하기 이런 주제로 쭉 얘기를 해봤는데요. 마지막 마무리 이, 이 질문으로 이 투자 성향별로 이제 채권 ETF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이걸로 정리해 보죠.
네. 예.
예.
채권 이티에프는 대박이 없습니다.
음.
채권 이티에프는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대박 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대박이 나려면은 뭐 레버리지 상품을 투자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채권형 레버리지 상품들도 나와 있긴 해요.
네.
그렇지만 지금은 금리, 저도 뭐 방 박사님도 전문가시고 저도 전문가지만 내년에 금리, 미국에서 금리 안 올릴 거다 라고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전 대한민국에 없다라고 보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과도한 레버리지를 이용한 채권 투자보다는 그냥 따박따박 따박따박 쌓아가는 그런 전략이 채권 이티에프에서는 가장 올바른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나는 만기까지 기다릴 수 있냐 없냐, 만기까지 기다릴 수 있어.
음.
일 년, 이 년, 삼 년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도 나왔으니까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채권 ETF 투자하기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최창규 삼성자산운용 ETF 컨설팅 본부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